오늘 개정된 내용입니다. 제가 이걸 며칠 전에 보도자료 나온 걸 보고 자료는 다 만들어 놨는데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에 보니까 오늘 아침 아홉 시에 개정된 내용이 공포됐더라고요. 그 보도자료에도 오늘부터 시행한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오늘부터 시행하는 내용입니다. 아니, 저한테 어제 전화 왔더라고요. 지금 목동에서 거래하려고, 목동에서 아파트 거래하려고 하는데 허가 받아야 되냐고. 만약에 목동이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다면 아파트는 허가 받아야 안 받아요? 토지거래 허가잖아요. 토지거래 허가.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파트 지분이, 토지 지분이 있잖아요. 토지 지분을 빼고 거래할 수는 없죠. 건물만 거래하면 안 받아도 되는데 집합 건물은 건물만 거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받아야 됩니다. 판례는 단독주택을 처음부터 건물만 거래하려면 허가 안 받아도 되는데 토지와 건물을 같이 거래하려면 허가 받아야 되는데 허가 신청을 하니까 토지에 대한 허가가 안 나오니까 건물만 거래하겠다. 이건 안 된다는 게 판례의 입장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오늘부터 시행되는 내용입니다. 허가구역 내 용도 지역별 허가 대상 기준 면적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토지 취득 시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하는 게 신설됐습니다. 이때까지는 이 자금조달 계획은 주택법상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주택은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인, 지역인 경우 금액과 상관없이, 그리고 비규제지역은 육억 이상, 또 법인이 취득하는 경우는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했죠. 주택법상 주택만. 따라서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오피스텔이나 토지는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하지 않았는데 토지도 제출하는 걸로 오늘부터 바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 기준 면적, 우리 프린터 삼십이 번에 있는 숫자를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이제 이게 막 이렇게 바꿔야 되는데 건축법 제오십칠 조에 있는 그 건축법령상 대지분할 제한 면적 기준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공법하고 똑같죠? 그래서 주거지역하고 미지정은 육십 제곱미터 이하면 허가 안 받고요. 육십 제곱미터 초과하면 허가 받아야 되고요. 상업지역이 옛날에 이백이었는데 백오십, 공업지역 옛날에 육백육십이었는데 백오십, 녹지지역은 옛날에 백이었는데 녹지지역은 완화됐죠. 왜냐하면 녹지지역에서는 건물 짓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녹지지역은 옛날에 백이었는데 오늘부터 이백.
이하인 경우 허가 안 받는다. 단, 이 기준면적의 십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이하 범위에서 따로 정하여 공고한 경우에는 그 기준금액을 적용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한 이유는 백팔십이라고 하니까 십 퍼센트로 하더라도 십팔 제곱미터는 초과돼야 되잖아요. 근데 빌라라든가 이런 거 조그마한 빌라 같은 거는 지분으로 따지면 십팔 제곱미터가 안 돼요. 빌라 지분, 공동주택이면 지분이잖아요. 자기 지분. 단독주택이면 웬만하면 해당되겠지만 공동주택, 아파트 같은 거는 지분은 얼마 안 되죠. 예를 들면 지분의 경우 주상복합 건물인 거 타워팰리스는 용적률이 천 퍼센트입니다. 타워팰리스. 그럼 용적률이 천 퍼센트면 타워팰리스 오십 평짜리 아파트 가지고 있으면 토지 지분은 다섯 평밖에 안 된다고요. 다섯 평이면 십오, 십오, 십오 제곱미터, 십팔 제곱미터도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럼 허가 안 받는다고. 백팔십이라고 돼 있으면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걸 육십 제곱미터면 이제 육 제곱미터 넘으면 허가받도록 이렇게 십 퍼센트로 낮출 수도 있겠죠. 요 도시지역 안에서만 바뀌었습니다. 노란 글씨만. 도시지역 밖에서는 옛날 그대로입니다. 기타 이백오십, 농지 오백, 임야, 귀농한, 임백천 이렇게 했죠. 임야천, 농지 오백, 기타 이백오십. 도시지역 밖에서는 그대로고 도시지역 안에서 주상공녹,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미지정, 이 미지정 지역이죠. 기타는 미지정. 미지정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바다 매립해가지고 준공인가 받았지만 아직 용도지역, 지구구역이 정해지지 않을 수 있죠. 미지정의 경우도 주거지역과 똑같이 현재 육십 제곱미터 이하면 허가받을 필요 없고 육십 제곱미터 초과하면 허가받아야 됩니다. 그 프린트 삼십이 번의 숫자 요, 요대로 고쳐 놓으셔도 되겠죠. 아니면 다음 주에 제가 내드린다고 이거 처음에 바뀐 거 이걸 반영해서.
돼 있는데?
예?
인터넷
육십이라고 돼 있어 프린트에?
그 내용 그대로 돼 있는.
백팔십이라고 안 돼 있고 육십이라고 돼 있나요? 그 십일월 달에 내준 거예요. 십일월 달에 내준 거는 육십, 일월 달에 내준 거는 백팔십. 자, 그 다음에 자금조달계획 제출을 의무화했는데 토지 취득 시 편법적인 증여나 그 다음에 대출금을 정해진 용도 외로 활용하는 등 투기적 자금이 유입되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도록 했다. 현재는 주택의 경우에만 규제지역이라고 하면 뭡니까? 조정대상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면 모든 주택거래 금액과 상관없이, 즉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이 아니면 육억 이상, 그리고 법인이 취득하면은 법인의 경우 지역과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계획을 제출했죠. 주택법상 주택만 자금조달계획을 이때까지는 제출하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토지도 신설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수도권, 광역시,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의 경우에는 지분거래인 경우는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해야 되고, 지분거래가 아닌 경우에는 일억 원 이상인 경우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하도록 했습니다. 왜? 지분거래면 이게 기획부동산에서 우리 청계산 기획부동산 검색해 보셨죠? 사천팔백만 명이, 사천팔백 명이 공유로 하고 있잖아요. 공유로, 공유 지분으로. 그런 기획부동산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의 경우에는 지분거래인 경우에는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하도록 했다고요. 미성년자가 이제 기획부동산을 통해서 피해 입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부모한테 돈 받아가지고 했다고 자금조달 계획 제출하려면 세금 내야 되겠죠? 증여세를 또 내야 되니까. 그리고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 회피 목적으로 계약을 수차례 나누어 체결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 년 이내에 서로 맞닿은 토지를 추가 취득하는 경우에는 금액을 합산한다고요. 합산해서 일억 이상인 경우 자금조달 계획 제출해야 된다. 그리고 지분거래인 경우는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해야 된다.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의 경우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외의 지역은 상대적으로 어, 개발 호재에 편성한 투기성 자금유입이, 자금유입 우려가 낮아가지고 육억 이상, 육억 이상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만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하도록 했다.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외의 지역은 지분거래하더라도 육억 이상인 경우만 자금조달 계획 제출합니다. 수도권, 광역시, 과밀억제권역은 지분거래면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 제출해야 된다고 했죠. 물론 수도권 외의 지역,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외의 지역도 일 년 이내에 해당 토지를 서로 토지나 서로 맞닿은 토지를 추가 취득하는 경우는 지분을 포함해서 합산해서 계산을 합니다. 수도권이라고 하면 수도권은 서울특별시, 경기도, 인천광역시가 수도권이죠. 수도권이라는 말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나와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수도권 외의 지역을 보통 지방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그 지방은 잘못된 표현이에요. 국어적으로 보면. 뉴스에도 그렇게 지방이라고 나오더라고요. 비수도권, 수도권 이게 맞는 표현이에요. 왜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있으니까. 지방이라는 건 서울도 지방이에요. 서울지방, 경기지방, 그 특정 지역을 지방이라고 한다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수도권 외의 지역을 지방이라고 하고 지방대학이라고 불러요. 미국의 하버드 대학도 워싱턴에 아니, 있는 게 아니죠. 저 캐나다 넘어가는데 보면 하버드 대학이 있어요. 저도 하버드 대학 가봤는데 그, 그 설립자 코 만지면 좋다고 해서 만지니까 막 반질반질하게 까맣게 다 돼 있던데요.
그 지방 하버드 대학을 지방대학이라고 안 한다고요. 아이비리그 대학들 그 동부에 있는 거 전부 다 지방대학이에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그 우리나라 지방이라는 표현이 잘못됐다는 이야기입니다. 비수도권 이렇게 하는 게 맞죠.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규정되어 있으니까. 자, 이게 국토부 보도자료입니다. 언제부터 적용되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이후 체결하는 경우부터 적용됩니다. 다시 이때까지 했던 내용 다시입니다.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의 경우 일억 이상 또는 지분거래인 경우는 금액과 상관없이, 그리고 토지거래계약 체결 일 년 이내에 서로 맞닿은 토지를 추가로 취득한 경우 합산해서 일억 이상인 경우 자금조달계획 제출 대상이 된다. 그 외의 지역은 즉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빼고는 지분거래든 뭐든 무조건 육억 이상인 경우에만, 그리고 해당 토지 거래계약 체결 일 년 이내에 해당 토지 서로 맞닿은 토지를 추가 취득하는 경우에는 합산한 거래 금액이 육억 이상이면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시험에는 안 나오겠죠. 이제 실무적인 건데 어디다가 그러면 제출해야 되냐? 알티엠에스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입니다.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이라고 인터넷 치면 이 사이트가 나와요. 여기 인터넷으로 제출해도 되고요. 방문 제출해도 되고요. 만약에 개업공개, 이게 공인중개사라고 국토부에서 했는데 이게 공인중개사가 우리 시험에 나오는 걸로 하면 개업공개사라고 해야 돼. 개업공개사. 근데 국토부 보도자료에는 공인중개사라고 돼 있더라고요. 개업공개사를 통해서 제출하는 경우는 매수인은 이십오 일 이내에 개업공개사에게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면 개업공개사가 삼십 일 이내에 이 알티엠에스 들어가서 빈칸에다 입력하면 돼요. 인터넷으로. 그 이십, 그 만약에 기간 내에 제출하지 않는 경우 매수인이 별도로 제출해야 된다. 즉 이십오 일 이내에 개업공개사에게 주지 않는 경우는 삼십 일 이내에 매수인 직접 신고관청에 제출하면 된다고, 자금조달 계획을. 그 다음에 제삼자 제출, 대리인이 제출하는 경우는 인터넷으로는 안 되고 대리인은 방문신고만 가능하다 했잖아요. 이건 직거래인 경우는 법무사들이 대행을 하거든요. 법무사들은 인터넷으로는 안 되고 방문신고만 가능합니다. 제삼자의 경우 개업공개사가 아닌 대리인이, 대리인은 방문 제출만 가능하고 인터넷으로는 안 됩니다. 이 대리인이 제출할 때는 서명 또는 날인한 본인 위임장이 있어야 되고요. 위임인 본인 신분증이 있어야 됩니다. 법인인 경우는 신분증 대신에 법인 인감증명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서명 날인을 법인은 할 수 없으니까 법인 인감도장이 찍힌 위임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신고하러 가는 사람 신분증은 있어야 됩니다. 대리인 신분증.
뭐 이거 자금조달 계획하고 부동산 거래 신고서를 반드시 동시에 제출할 필요는 없지만 현실적으로는 동시에 하는 게 좋겠죠. 동시에 하는 걸 권장한다고 돼 있잖아요, 지금. 부동산 거래 신고서 제출하고 자금조달 계획 신고서 제출 안 하면 부동산 거래 신고 필증이 발급 안 되고요. 부동산 거래 신고 필증은 등기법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는 신고 필증이 반드시 있어야 되죠. 그래서 동시에 제출하는 것을 권장은 한다고 돼 있고 반드시 동시에 제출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해놓고 나중에 신고는 뭐 바로 오늘 계약했으면 오늘 신고해놓고 삼십 일 이내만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하면 됩니다. 개업공개사한테 맡기려면 개업공개사한테 최소한 이십오 일 안에 줘야 된다 했죠. 그럼 개업공개사가 그거 받아가지고 삼십 일 이내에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의 경우에는 지분거래는 금액과 상관없이, 그 다음에 지분거래가 아닌 경우 일억 이상인 경우 자금조달계획 제출해야 되고요. 그 외의 지역은 지분이든 뭐든 무조건 육억 이상인 경우에만 자금조달계획을 제출한다. 일 년 안에 맞닿아 있는 토지를 거래한 경우는 다 합산해서 육억입니다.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 기준 면적이 주거지역, 미지정지역은 육십 제곱미터 이하는 허가 안 받는다. 상업지역, 공업지역은 백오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허가받지 않는다. 주상공록, 도시지역 안에서만 바뀌었고요. 그 밖의 지역은 옛날하고 똑같습니다. 기타 이백오십, 농지 오백, 임야 천 제곱미터 이하면 허가 안 받고 초과하면 허가 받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다음 주가 이제 삼월 달입니다. 첫 주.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이게 처음 할 때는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인터넷 듣는 분들 조회수를 보면 처음에는 엄청나게 조회수 높은데 두 달 끝나고 마지막 주에는 보면 십분의 일밖에 안 돼, 조회수가. 인터넷에서 듣는 분들 통계를 내보면, 빅데이터를 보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억지로라도 결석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험 볼 때까지 학원 빠지지 말고 들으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합격합니다. 자, 다음 달에 찾아뵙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